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겨울철 세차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이것저것 질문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데, 제가 겨울철 세차할 때 주의해야 될 점, 그리고 대비해야 될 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겨울철 셀프 세차 시 주의사항 및 대비할 것 이라는 주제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지만 겨울철은 날씨가 춥죠. 날씨가 추우면 물이 얼어붙습니다. 그쵸? 이 물이 얼어붙는다라는 건요, 차량 표면에도 있지만 드라잉 타올에도 얼음이 옵니다. 그래서 사실은 차량 표면에 얼음이 맺히는 것보다 드라잉 타올이 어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왜냐면 물이 얼면 고체가 되죠. 이게 곧 이물질과 같은 데미지를 줍니다. 그러니까 살얼음이 껴져 있는 드라잉 타올로 드라잉을 하다 보면 바로 스크래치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겨울철 세차하실 때는 이 얼음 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자, 그러면 영하의 날씨면 당연히 셀프 세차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영하가 아니더라도 차량 도장면이 차가우면 영하가 아니더라도 차량 도장면이 차가운 이유는 바람이 많이 부는 경우, 그러니까 체감 온도라고 하죠. 기온은 1도, 2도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있잖아요. 이런 날에는 차량 표면이 영하로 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얼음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주위에 실내 셀프 세차장이 있다면 조금 멀어도 가세요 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평소에 다른 계절, 봄, 여름, 가을 때는 가까운 셀프 세차장, 그리고 좀 저렴한 셀프 세차장 가시겠지만, 만약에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갈 수 있는 거리 내에 셀프 세차장이 있다면, 실내 셀프 세차장이 있다면 거리가 좀 머시더라도 저는 실내 셀프 세차장을 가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일산 지역뿐만이 아니라 수도권 내에 요새 실내로 되어 있는 셀프 세차장들이 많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혹은 조금 더 거리가 있더라도 어디에 셀프 세차장이 있는지 좀 실내형 셀프 세차장이 있는지 좀 검색을 해보시고요. 만약에 나는 죽어도 없다, 죽어도 없다라면 날씨가 따뜻한 날, 그리고 대낮에 셀프 세차를 하셔야 됩니다. 실내 셀프 세차장에서 하시면 얼음이 얼 걱정은 없겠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그냥 오픈되어 있는 셀프 세차장을 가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또 제가 팁을 드릴 게 있는데요. 뭐냐면 시동을 켜 놓은 상태에서 히터를 최대한 틉니다. 그러니까 베이에 차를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시동을 끄지 마시고 그리고 실내에 히터를 최대한 높게 틀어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세차를 시작합니다. 평소보다는 당연히 빠르게 해야 되죠. 이렇게 하시면 그래도 어는 거를 최소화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내가 엄청나게 빠르게 했어요. 빠르게 하고 드라잉을 하려고 그러는데 얼어버렸어. 만약 드라잉을 하는 중간에 얼음이 생긴다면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drying을 하는 중간에 drying 타올이 얼기 시작했어. 아니면 표면에 얼음이 생겼다 라고 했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 세차장 주위에 있는 주위 또는 만약에 우리 집에 지하주차장이 있다 그러면 집 지하주차장으로 가십니다. 간 후에 한 10분 정도 대기하세요. 그러면 얼어있던 얼음이 싹 녹습니다. 그러니까 drying을 그 상태에서 멈추시고요. 멈추신 상태에서 장비 챙겨다가 챙긴 다음에 지하주차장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10분만 있으면 물이 싹 옵니다. 아니, 녹습니다. 얼음이 녹으면 drying을 마칩니다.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그나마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겨울이 되면요, 도저히 시간이 안 나고 내가 주말에 밖에 시간이 없는데 주말에 막 눈이 와. 그러면 세차를 할 수 없잖아요. 그런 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어쩔 수 없이 세차 주기가 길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표면을 더더욱 보호해줘야 합니다. 뭘로? 실란트로. 제가 예전에 그 카나우바 왁스, 실란트, 유리막 코팅 어떻게 나한테 어떤 게 더 맞을까라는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실란트가 초보자가 쓰기에도 작업성이 나쁘지 않으면서도 카나우바 왁스보다는 작업성이나 아니면 지속성에서 좀 더 유리합니다. 물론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겨울이 왔다고 해서 유리막 코팅을 시공하실 수 있는 분들은 많지 않잖아요. 그런 분들은 실란트를 시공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카나우바 왁스는 겨울철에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 카나우바가 녹아야 되거든요. 녹아야 잘 발리는데 겨울철에는 카나우바 왁스가 잘 녹지를 않아요. 고체 왁스이기 때문에. 근데 실란트는 이미 액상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짜고 그냥 바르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작업성이 편합니다. 물론 지속성이 더 긴 것도 맞고요. 물론 이거는 제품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뭐 실란트라고 무조건 다 지속성이 좋은 건 아니지만 보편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차를 하신 다음에 힘드시더라도 꼭 물락스 말고 실란트로 관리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다른 계절, 봄, 여름, 가을 때는 내가 오늘 물락스 힘들고 해도 다음 주에 또 세차할 수 있어요. 괜찮은데 겨울철에는 눈도 오죠. 눈이 오고 이러면 염화칼슘 뿌리죠. 그렇기 때문에 평소보다 도장면에 이물질들이 더 많이 달라붙고 표면을 공격하는 요소들이 더 많아집니다. 더 열악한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세차도 자주 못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차를 할 수 있었을 때 표면을 좀 더 강한 놈으로 보호를 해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세차하는 거에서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하부 세차. 그러니까 요새 셀프 세차장 보면 이제 밑에서 노즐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하부 세차할 수 있는 그 세차장이 있거든요. 하부 세차를 적극 활용하시고, 만약에 하부 세차가 내가 가는 세차장에 하부 세차가 따로 없다 그러면 마지막 고압수 때 하부 쪽도 꼼꼼하게 뿌려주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염화칼슘. 염화칼슘이 오랫동안 붙어 있으면 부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물론 도장이 완벽하게 있는 상태라면 부식이 일어나는 일은 거의 없지만요. 우리가 모르는 돌빵 이런 걸로 도장면이 조금 상처가 나거나 떨어져 나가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꼼꼼히 닦아주지 않거나 그러면 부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사항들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앞으로 이제 점점 더 추워질 텐데 내 소중한 내 차를 깔끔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세차를 하시면서 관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